그러면은 그 노래에 대한 그 평가, 뭐 피드백 같은 거 그 회사 식구들한테 많이 받는 편이에요?
네. 어, 네. 저는 형들한테나 누구한테 제 노래 데모 보내는 거 좋아해요.
오.
아, 그래서 새벽에 엄청 보내고 합니다.
오. 그러면은 답장 다 이렇게 정성스럽게 와요?
사람마다 다른데 일단 재범이 형은 이모티콘 오고요.
<laughs>
<laughs> 어, 이명 난 것 같은데.
아, 죄송해요.
<laughs> 네,
아, 그럼 그 표정으로 말해주는 건가요? 이모티콘 표정으로?
네, 좋으면은 단어가 와요.
우와.
멋있다. 야, 이거 진짜 좋다. 근데 그냥 그러면 불 이모지.
아.
그리고 코, 예, 그런 거고 뭐 쌈디 형은 좀 구체적인 편이고, 예, 쌈디 형은 아 이거 괜찮네.
열심히 했구나, 이런 뜻인가? 우와.
뭐 그리고 진짜 여기에서 뭐 어떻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.
오.
뭐 해주고 코쿤 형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저께 데모 보냈는데 아직 답장이 없네요.
오.
<laughs> 진짜로 이게 너무 많이 보내서 코쿤 형이 요즘 쇼미하느라 바쁜지 어, 답장이 없습니다.
바쁘실 거야, 바쁘실 거야.
예,
아, 그러니까. 그러니까 집중해서 듣기 위해서. 저도 이제 누가 그 동료분들이 음악 보내주시면은 정말 집중해서 들을 수 있을 때 일부러 듣거든요.
네.
그래서 항상 답장을 해요.
아,
아, 내가 지금 나와 있는데 이따가 끝나고 집중해서 들을 수 있을 때 듣고 연락할게.
네.
이렇게 얘기하거든요.
오, 되게 착하시다.
자, 아, 진짜요?
근데 코쿤 씨는 그런 부류는 아니에요.
아, <laughs>
<laughs> 그런 쪽은 아니고 그냥 귀, 귀찮고 힘든 거죠.
포장이 안 됐네요, 제가. 아.
네.
<laughs> 그렇군요.
네.
그럼 제일 냉정하게 말해주는 사람 누구예요?
제일 냉정하게, 냉정하게. 어, 아, 대표님. 펌킨, 디제이 펌킨 대표님.
오, 아무래도 또 대표님이시다 보니.
네. 대표님은 정말 거짓말을 못하세요.
아, 진짜.
뭐, 제가 저한테는 거짓말을 못하신 것 같아요. 어떻게 그렇게 상처되는 말을.
오. 진짜? 그런 말도 해주세요?
<laughs> 장난이고.
아. <laughs>
함구를 내- 제가 내겠다고 했을 때, 형 이거 가사 어때요?
어.
전 너무 마음에 든다고. 그러니까, 어, 너 내고 싶으면 당연히 내는 거고, 바로 날짜 잡아주시고, 다 서포트 해주세요.
어.
근데, 형, 근데 형은 어때요, 듣기에? 어, 난 그냥 그런데. <laughs>
대박.
그만큼 솔직해요. 예.
오, 그렇구나.
그래서 저는 근데 그게 너무 좋아요. 예.
그치, 좋지?
네.
좋아, 좋아. 그러면은, 어,